송광사 지장전에는 지장삼존상을 비롯하여 시왕상 십구, 판관상 육구, 사자상 육구, 동자상 팔구, 금강역사상 이구 등 총 삼십일 구의 존상이 봉안되어 있다. 조성기에 의하면 천육백사십 년에 승명스님에 의해 조성된 것으로 십칠 세기 명부신앙 연구의 귀중한 자료임을 알 수 있다. 송광사 지장전은 우리나라 삼 대 지장성지로 유명하다.
굉장히 규모가 큰 거예요. 명부전 지장전을 이렇게 규모 크게 안 해요. 보실랍니까? 분명히 편액에는 지장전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 안내에는 또 명부전이라고 돼 있어. 물론 같은 거예요. 같은 거지만 지장이 주인공이냐 명부가 지장, 명부라는 건 저승을 얘기해. 그러니까 여기는 저승세계만 관계되는 거지. 그런데 지장전이라고 하면은 지장보살이 주인공이어야 돼. 지장보살은요, 육도를 왔다 갔다 하면서 중생들을 구제하는 보살이에요. 그런데 명부전이라고 하면 저승세계로만 한정을 해. 그래서 사실은 같다고도 할 수 있지만 전혀 다르다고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장보살의 역할을 저승세계만 딱 묶고는, 명부전에서 강조하는 건요, 지장보살하고 요 그거예요. 시왕. 재판하는 시왕이 중요시돼 버려. 그런데 지장전이라고 하면은요, 지장보살 한 명만 달랑 모셔놔도 지장, 그게 중요한 거거든. 어. 그래서 여기가 열, 지금 선생님을 보세요. 칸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이죠. 옆에는 세 칸이라. 그러면 삼, 오, 십오, 열다섯 칸짜리예요. 지장전, 명부전이 열다섯 칸짜리는 우리나라에 몇 군데 없는 데예요. 우리나라에서 현재 있는 지장전 중에서 명부전 또는 지장전 중에서 가장 큰 규모는 칠곡의 송림사예요. 칠곡의 송림사가 가장 큰 규모고, 진도의 쌍계사. 근데 선생님들 다 이제 가볼 수는 없잖아. 근데 이제 저한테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같이 생각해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지장전이니까 당연히 지장보살의 주인공이겠죠. 지장보살의 특징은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파르라니 깎은 머리. 약간 파르라니 깎은 머리. 왜냐하면 지장보살은 보살인데도 불구하고 승려의 역할을 해요. 승려의 모습을 하고 있어요. 그거를 성문승이라고 하는데 성문형, 성문승. 그래서 파, 이 성문들의 머리, 성, 이 파르라니 깎은 머리를 하고 있고요. 대체로 지장보살의 손에는, 지물에는 육환장, 여섯 개의 고리가 있는 지팡이 육환장과 그 다음에 오른손에 여의보주가 들어있어요. 그게 원래 지장보살의 대부분의 그건데, 오리지널은, 오리지널을 저희는 그럼 뭐를 오리지널이라 하냐. 문헌에 근거해서, 심융경이라는 문헌에 근거해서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처음에 조성을 했나. 우리나라에서 가장 제일 먼저 지장보살이 등장하는 건 석굴암이에요. 석굴암 아시죠? 석굴암, 석굴암 부처님이 맨 뒤에 보면은 벽을 파서 감실을 만들었어요. 거기에 감실에 지장보살이 요만하게 앉아 계셔요.
거기에 손에 아무것도 없고 여의주 하나만 있어. 육환장은 훗날에, 후대에 육환장은 지물로 등장을 한 거고요. 가운데 계시는 분은 지장보살님. 자, 향우를 먼저 보세요. 제가 향우를 먼저 했으니까 지장보살님 왼쪽을 보겠죠. 향우, 저 양반은 도명존자입니다. 항상 우리는 삼존 형태이기 때문에 지장보살님 옆에 도명존자, 승려예요. 그러니까 합장을 하고 있고 승려의 형태를 하고 있죠. 환원기라는 책에, 자, 도명이가 죽었어. 죽어서 가서 봤는데 지장보살이 지옥에서 막 중생들을 구제하고 있는 장면이야. 그런데 염라대왕을 탁 명단을 봤더니 이 도명이 아니었던 거야. 네 잘못 죽었어. 돌아가. 그런 거야. 그래서 죽었다가 태어, 이제 다시 깨어났죠. 그때 지옥에서 봤던 장면을 이제 서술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때부터는 우리가 지옥의 풍경을 얘기할 때는 그 사람의 서술 내용을 적고 책 이름이 환원기야. 환원기에 의해서 지장보살의 옆에 시사, 뭐, 시봉은 도명존자가 하게 돼 있고요. 자, 또 다른 책, 환원기가 아닌 또 다른 책, 지장경을 보면 자기 엄마가 죽었는데 분명히 지옥에 태어났을 것 같아. 그런데 엄마가 어디 태어났는지 알고 싶어서 막 팔다리를 부셔가면서까지 기도를 열심히 하는 광목녀, 바라문녀라는 효손 깊은 여자가 있어요. 자, 그 여자가 어떻게 어떻게 부처님의 원력으로, 부처님의 도움으로 지옥에 가게 됐어. 그랬더니 어떤 사람이 막 지옥에서 막 정리를 하고 있어. 요즘으로 치면은 교통정리를 하고 있어. 그분이 당신은 어떻게 여기로 왔느냐? 여기는 아무나 못 오는 곳이다. 부처님의 힘이 아니면, 아니면 당신의 원력이 컸던가. 알고 봤더니, 자, 내가 이러이러해서 우리 엄마가 있는 것을 알고 싶어서 왔다. 너그 엄마가 누구냐? 엄마의 이름을 얘기를 해. 자, 우리 엄마는 살아생전에 너무 잘못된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특히 선생님들 생선 한 마리 먹는 것과 알밴 생선을 먹는 것과 어떻게 다릅니까? 그렇죠. 생선 한 마리는 살생 하나지만 알밴 거는 수천 마리, 수만 마리를 먹는 거잖아. 우리 엄마는 알밴 생선을 튀겨 먹고 볶아 먹고 쪄 먹고 항상 했다는 거야. 그래서 지옥에 간다고 해서. 그래서 아, 그 엄마라면 이미 좋은 곳에 태어났다야. 왜? 딸내미가 너무 효성이 지극해서, 여기서 참 중요한 대목이 나옵니다. 그 엄마만 간 게 아니고 그날 같은 자리에 있던 지옥에 있던 모든 중생에 다 같이 구제를 받아서 극락에 갔다고 해요. 이게 불교에서 중요한 회향입니다. 나 혼자 복을 받는 게 아니고 다 같이 같이 베푸는 회향. 그래서 그거를 설명했던 사람이 바로 무독귀왕. 이 양반이 무독귀왕이에요. 그러니까 환원기에서 나오는 도명존자는 자, 좌보시로, 좌보처로, 그 다음에 이 양반은 지옥에서 직접 봤던 우보처로 도명존자와 무독귀왕이 항상 우리나라에서는 지장보살의 삼존 형태가 띄게 돼요. 자, 이제 환원기에서 봤던 저 양반이 지옥에 갔더니 어떻게 돼 있느냐? 지옥의 시왕이 다섯 명이 쫙 앉아 있고 여기도 다섯 명의 시왕이 쫙 앉아 있어요. 우리나라는 발음상 시왕이라고 해요. 시왕이라고 하지 않고. 각각의 시왕들은요, 죽어서 며칠 며칠 며칠마다 재판을 받아야 해. 그래서 재판관들이야. 그럼 선생님들 칠칠에 사십구, 불교에서는 사십구 제 동안에, 즉 일주일에 한 번씩 일곱 번만 재판을 받으면 되잖아. 그럼 일곱 명만 심판이 있어야 되는데 열 명이 있거든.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즉 일곱 명은 불교식이고 열, 나머지 세 명은 유교식이야. 유교에서는 왜냐하면 칠칠에 사십구 받고 유교에서는 중요하게 백 일도 중요해. 그래서 백 일째 되는 날 재판을 또 받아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소상 몇 년째? 일 년째. 그래서 일 년째 또 재판을 받아야 해서 또 이제 여덟 번째 왔지. 그 다음에 또 삼 년째. 그렇게 해서 이렇게 세 명이 등장해서 즉 백 일째, 소상, 대상. 그래서 삼 년이 지나면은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이 유교에서 탈상을 한다고 해요. 즉 드디어 상복을 벗고 이제 더 이상 슬퍼하지 말고 원래의 상태로 돌아가야 돼. 상복을 벗지 않고 탈상을 하지 않고 슬픔에서 있으면 그거는 진정한 효도가 아니라고 해. 그래서 불교에서는 칠칠에 사십구 일곱 번을 지내는데 이 유교의 영향을 받아서 시왕이 열 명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 여기는 재밌는 게 유교도 있고 지금 불교도 있는 거잖아. 그럼 또 있냐? 도교도 있어요. 도교가 있는 이유는 시왕들의 이름이요 다 제각기인데 염라, 염라가 어딜까요? 선생님들은 염라를 다 알아. 그쵸? 원래 자 염라는 저기는 일, 삼, 오, 칠, 구. 자, 일, 삼, 오 다섯 번째가 염라예요. 여기는 이, 사, 육, 팔, 십. 그래서 여기서 보면 세 번째고 초, 번호로 하면은 다섯 번째고 절로 가면 세 번째지 염라야. 우리는 제일 인기 있는 시왕이 염라라고 해. 염라가 왜 인기 있느냐? 염라 앞에 업경대라는 거울이 있어서 앞에 가서 거짓말해도 소용이 없어. 업경대에 자기 살아생전의 모습이 쫙 나와버려. 그래서 여, 뭐 저기 염라한테 거짓말을 할 수 없으니까 제일 염라를 무서워하고, 우리나라에서는 실제로 현왕이라고 해가지고 염라 한 사람만 따로 모시는 신앙으로도 발전을 했습니다. 물론 불교에서도 신앙은 발전했지만 그게 이제 무속과 연결이 돼서 현황 신앙이 발달을 하고 현황도라는 불화도 그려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일, 삼, 오, 칠, 구, 이, 사, 육, 팔, 십 그랬는데 이제 시왕들의 이름, 우리는 이름을 다 몰라요. 그래서 이름을 조사해 봤더니 태산부군이라는 사람도 있고 누구도 있고 누구도 있고 누구도 다 있는데 여기는 바로 도교에서 나오는 시왕들의 이름이 있더라. 즉 여기는 불교지만 도교도 들어있고 유교도 들어있고 뭐 세 명 시왕이 더 보태준 것도 유교, 일, 삼, 오, 칠, 구, 이, 사, 육, 팔, 십 이렇게 배열이 되는 거. 중용이라는 소목법에 의한 배열, 이것도 유교. 자, 그래서 여기는 굉장히 재밌는 유교, 불교, 도교가 한꺼번에 있는 환원기라는 책, 지장경이라는 책, 아주 재밌는 지장전은요. 그래서 단순히 제가 이제 전문 분야가 지장이거든, 지장신앙이거든. 그게 왜냐하면 보면 볼수록 재밌어. 그리고 선생님들이 어느 전각에 가도 이렇게 많은 조각상이 있는 게 없어요. 여기는 조각이 간단한 거예요. 왜냐하면 시왕과 시왕 사이에 여기 어때요? 동자들이 있죠. 다 동남 동녀들이 다 있게 돼 있어. 그러면 시왕이 열 명이니까 동남, 동녀들은 몇 명이 있어야 돼, 총? 사이사이에 한 명이니까. 여덟 명이어야 되지.
열 명 했으니까 사이사이니까. 그리고 그 여덟 명에다가 자, 앞에 인왕이 있어. 여기 한 명 있고 저기 한 명 있죠. 이런 사람들. 자, 이 여기 법당을 지켜주는 사악한 것으로부터 지켜주는 인왕이 있어. 그러면 또 벌써 삼 존에 열 분에 두 분에 동년 동냠 여덟 명에 또 차사들이에요. 자, 아까 도명이가 죽었는데 잘못 죽었지? 자, 그렇게 데리러 가는, 우리는 이거를 저승사자라고 얘기하죠. 불교에서는 차사라고 얘기합니다. 자, 차사예요. 그리고 우리는 저승사자를요, 맨날 전설의 고향만 봐가지고 갓쓰고 까맣고 까만, 아니에요. 우리의 차사는 화려해요. 옷도 화려해요. 자, 저 양반들이 차사예요. 그리고 그 뒤에는요, 이 사람들의 행적, 죽은 행적을 그렸던 그 판관도 있고요. 그 다음에 녹사도 있어. 기록했던 녹사도. 자, 그러니 지금 여기는 굉장히 간단한 거야, 이 정도면. 어, 지장 전에 오리지널 이 조각상을 다 하려면요, 삼십사, 사십삼? 그렇게 많은 조각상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그나마 간단하게 해서 이렇게 있는 거죠. 그런데 이런 거 싹 없애고, 정말로 싹 없애고, 지장전 이름하에 정말로 지장보살 딱 한 분만 모신 곳이 있어. 팔공산에 가시면 북지장사 있어요. 거기는 석불로, 석으로, 돌로 아무것도 없어. 손에 든 것도 없어. 그냥 정확히 지장보살 한 분만 모셔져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나라 전형적인 통일신라 시대 때 발달했던 지장신앙이죠. 그러다가 조선을 거치면서 쭉 오면서 사람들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 지옥에 대한 두려움, 그러다 보니까 자꾸만 뭐를 하나씩 하나씩 더 들어가서 더 매달리고 싶은 거라. 그래서 지장신앙이 명부신앙으로 변천이 되고 바뀌면서 우리나라의 명부신앙, 지장신앙이 가장 핫한 신앙이에요. 왜 핫하냐? 자, 핫한 것만 한 가지만 얘기 드릴게요. 선생님들이 지금 염라대왕을 아신다고 했죠. 자, 이 양반이 염라대왕인데요. 자, 염라대왕이에요. 원래는 책을 들고 있으면 안 돼요. 원래는 면류관을 써야 돼요. 임금님들이 쓰는 면류관 있지? 여기 구슬이 막 달려있는 거. 그 면류관을 쓰고 있어야 돼. 그런데 세월이 흐르면서 이제 프로페셔널 작가들이 해야 되는데 지방에서 이제 하다 보니까 그냥 책이었다고 실수를 한 거지. 그래서 책을 해버린 거야. 거기다가 더 세월이 흘러서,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핫하다는 거는 늘 끊임없이 바뀐다는 거. 거기다가 지금 여기는 안 써져 있는데 써져 있네. 심지어 거기다가 면류관에서 책으로 바뀐 것도 잘못된 건데 그 책 이름에 금강경 적혀 있어요. 금강반야바라밀경 또는 간단하게 금강경. 그럼 무슨 말이냐? 우리나라에서는 조선시대 이후부터 현대까지 금강경을 소유경전으로 제일 중요시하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미술이 바뀌면서 거기에 의미까지 들어가서 면류관에서 책으로, 책은 또 금강경으로, 이 누구지? 저 염라양, 염라대왕 저 양반의 스타일을 완전히 바꿔버려. 그래서 제가 말하는 핫하다는 건 지장신앙은 늘 바뀌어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왕들의 다 이름이 진광대왕, 송제대왕, 염라대왕 있는데 여기 밑에 보면요, 저는 정축생이거든.
보면은요, 무슨 생 무슨 생 써 있어. 보셨죠? 사실은 저거 불교 아니에요. 이거 약간의 무속이에요. 육갑회원경이라고 해가지고 자기 생을 여기다 이렇게, 우리 육십갑자 있잖아. 선생님은 무슨, 무슨 생입니까? 자기 생, 아, 무엇입니까? 선생님은?
어, 저는 기해생.
자, 기해생. 그럼 선생님들 한번 보시면 자기 생이 있을 거예요. 원래 이거 불교식 아니에요. 이게 조선 후기, 완전 조선 후기에 들어온 거, 조선 말기에. 그러니까 지장신앙은 죽음에 대한 세상이다 보니까 또 현세의 복도 같이 빌어. 그러다 보니까 하나도 더 하고 싶어서 무속의 개념까지 들어가서 그렇게 육갑자, 그러니까 그 육갑회원경이라는 책의 근거에서 무슨 생 무슨 생이 들어가 버려. 이거는 순수 불교가 아니라. 그러니까 뭐 욕할 필요는 없고, 저는 이거 지장신앙의 전문가니까 욕할 건 없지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지장신앙, 명부신앙은 아직도 변해가고 있는, 관세음신앙은 변한 게 없어. 그런데 이 신앙은 통일신라 시대와 지금 오늘날 이천이십사 년까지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는 역동적인 신앙이다. 나쁘다고 말하는 게 아니고 그런 신앙입니다. 자기, 자기 거 한번 막 봐보세요. 있을 거라.